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캐릭터 인형이 많이 있길래 남자분인지 몰랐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산업인재혁신팀 정규영 선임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책상에 캐릭터들 한번 소개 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리락쿠마라는 캐릭터고요. 뜻은 릴렉스, 휴식이라는 뜻과 쿠마, 그러니까 곰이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. 이렇게 휴식하고 있는 곰 캐릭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요. 취준을 하고 뭐 힘들 때 좀 마음의 안식처를 얻기 위해서 이 캐릭터를 모으는 습관이 있었는데, 그게 이제 이어져서 회사에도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이거는 뭐 흔히 사실 회사 업무 하실 때 있는 업무 분장표고요. 저희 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굉장히 많은 팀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각자 이제 무슨 업무를 하는지가 가끔씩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. 보통은 회사의 팀이 대여섯 명 정도로 구성이 되는데, 이렇게 업무 분장표를 한 번씩 보면서 각자 어떤 업무를 이제 맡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꼭 좀 붙여놓고 일을 같이 합니다. 사실은 저희 팀의 이제 주요 업무 자체가 정부 사업에서 발생하는 정량 성과들을 잘 정리해서 편집하는 일도 중요한 업무거든요. 많은 데이터를 다룰 때 엑셀 작업이 꼭 필요하고, 회사 오고 팀에 와서 이제 엑셀 공부를 좀 추가적으로 많이 하려고 책을 사서 틈틈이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엑셀 때문에 힘들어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 초년생들에게 꿀팁 하나 좀.
네. 사실 저도 뭐 엑셀을 엄청 잘하지는 않지만 업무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은 이제 VLOOKUP이라는 기능인 것 같아요. 서로 다른 파일에서 공통적인 부분을 추출해서 데이터를 이제 뭐 쉽게 옮길 수 있고 취합할 수 있는 기능인데, 이런 기능이 사실은 인터넷에서 잘 찾아보시면은 <laughs> 어떤 기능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. 함수를 덕지덕지 걸면은 되게 잘해 보이는 게, 함수를 많이 걸어라. 아, 네. 사실은 딱 필요한 만큼만 있고요. <laughs> 회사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좀 뿌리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다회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사실은 운동한 지 뭐 오래되지는 않았고요. 이렇게 한두 달 정도 지금 이제 시작해서 하고 있는데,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힘들더라고요. 좀 운동을 꾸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지금 아침에 운동을 가고 있고, 많이 도움되고 꼭 이렇게 운동을 늦지 않을 때 병행하시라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저희 사실은 회사 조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제 유연근무제라는 제도가 있는데, 출근 시간을 좀 자기가 자유롭게 이제 조정할 수 있거든요. 좀 일찍 출근한 다음에 퇴근 시간에 좀 러시아워 시간을 피해서 일찍 가거든요. 30분 정도 앞으로 당겨서 출퇴근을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막 피로가 몰려오지는 않습니다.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이제 산업 혁신인재 성장 지원 사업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저희 팀원들과 같이 담당을 하고 있고요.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별로 있는 대학원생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학위 과정을 조금 편하게 밟을 수 있도록 인센티브나 인건비 등도 지원을 하고요. 대학에는 아무래도 좀 산업계 수요를 받아서 학생들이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고 또 산업에서 실제로 원하는 그런 역량들을 키울 수 있도록 대학에도 일부 이제 교육과정을 개발 운영하는 그런 비용들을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산업혁신인재성장지원 사업은 뭐 이렇게 마중물. 네, 취준생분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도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이제 입사한 지 8년이 넘어가서 뭐 이렇게 취업 과정에 대해서는 되게 가물가물하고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때 느꼈던 것과 지금 이제 회사 일하면서 느끼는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요. 아무래도 이제 저희 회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른 공공기관들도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공공기관들은 사실은 주어진 지침이나 매뉴얼들을 잘 이제 운영하고 지속시킬 수 있는 사람들을 가장 좀 우선적으로 업무에 투입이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매뉴얼과 지침을 잘 따를 수 있고 꼼꼼하게 해낼 수 있다라는 역량들을 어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KIAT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7층이요? 저 오신다고 다 비워놨습니다, 지금. 네.
아까 꽉 차 있으셨거든요. 아, 가셨어요.
네, 제가, 네.
인터뷰를 좀 따라하려고 하는데.
삼촌보다 더 좋은.
<laughs> 제가 원래는 다 보냈습니다, 지금. 네.
아, 이건 나중에.